지난주에 우리가 우리의 신앙생활은 영적 전쟁이다 라는 주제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영적으로 승리하기 위해서 첫 번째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게 뭐라고 했습니까? 신앙생활은 영적 전투다. 아무리 우리가 평안하다 할지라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은 뭐냐면 신앙생활은 영적 전투다라는 것을 기억하는 것이죠. 두 번째는 뭡니까? 싸움의 대상을 우리가 바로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주적은 사람이 아니다라고 했습니다. 그죠? 우리의 주적은 누굽니까? 악한 영들이다 말씀드렸습니다. 세 번째는 이 사단의 실체를 잘 알아야만이 우리가 영적으로 승리할 수 있다 말씀드렸어요. 이 사단의 실체 얼마나 악랄합니까? 교활하죠. 그리고 사단은 실제로 능력이 있어요. 힘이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이죠. 이 악랄하고 교활한 이 사단은 여러분, 우리 성도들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우리 성도들의 연약한 부분을 공격해 들어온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럴 때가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그죠? 언제 여러분 우리를 공격해 옵니까? 우리가 고난 중에 있을 때에, 우리가 육신적으로 고통 가운데 있을 때에, 우리가 홀로 있을 때에, 우리 때로는 성공할 때에 우리를 교만하게 만들어서 넘어지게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사단의 영적 공격과 시험 가운데에서 우리가 승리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한다는 건 뭡니까? 시험 가운데에 우리를 유일하게 도와주시는 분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죠? 시험 가운데에 우리를 유일하게 도와주시는 분은 다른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만이 이 시험 가운데에서 우리를 도와주시는 유일한 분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주시고 성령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여러분 지혜와 힘을 공급하여 주시고 주의 말씀은 우리의 금이 된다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시험이 올 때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성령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면서 주의 말씀으로 공격하여서 여러분 늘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오늘 말씀은 사도 바울께서 에베소 육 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 성도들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갖추어야 하는, 반드시 입어야 하는 하나님의 전신갑주 가운데에서 첫 번째, 여러분 진리의 허리띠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활동할 때에 그 당시에 여러분 고대 근동을 장악한 세력이 누구냐 하면 바로 로마예요. 로마.
로마가 그 당시에 가장 강한 군대였고 로마의 군사가 그 가운데서 가장 강한 군사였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전신갑주는 어디에서 나오느냐 하면 이 로마 군사가 입었던 그 전신갑주를 이 사도 바울이 보고서 그대로 여러분 영적 무기와 함께 일대일로 매칭시키는 모습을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강한 그리스도의 군사가 되기 위해서 첫 번째 우리가 갖춰야 할 것이 무엇인가? 사도 바울은 뭐라고 합니까? 진리의 허리띠를 띠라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전신갑주를 취하고 강한 주의 군사가 되기 위해서 첫 번째 갖춰야 할 것이 바로 진리의 허리띠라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서 묻고 싶은 것이 뭐냐면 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라 이 말씀이 제일 처음에 나오는 것일까라는 질문입니다. 그것은 바로 진리로 허리띠를 띠는 것이 모든 무장의 기초가 되고 모든 무장의 시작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이 안 되면 다른 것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다른 것이 별 의미가 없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진리로 허리띠를 띠는 것이 가장 먼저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당시의 옷은 지금 우리가 입고 있는 옷과 완전히 달라요. 이 로마 군인들도 안에 입는 옷을 보면 그냥 원피스와 같은 그런 옷을 입습니다. 남자들도 원피스와 같은 그런 통짜로 된 옷을 입어요. 그 옷을 일컬어서 튜니카라고 합니다. 튜니카라고 불리어지는 통짜로 된 원피스와 비슷한 그런 옷을 입는데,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여러분, 이 원피스와 같은 옷을 입기 때문에 허리를 묶지 않으면 제대로 된 활동을 못하는 것이죠. 여러분, 걷는 것은 모르겠지만 이처럼 전쟁에 나가서 여러분 이 속옷과 같은 것에 허리를 동이지 않으면 여러분 활동하는데 불편하다는 것입니다. 전쟁을 치르는데 불편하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허리를 동해야만이 어떻습니까? 활동하기 편해요. 전쟁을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군사로서 전신갑주를 취할 때에 가장 기본이 되고 기초가 되는 게 뭡니까? 허리를 동이는 것입니다.
허리를 동여야만이, 허리띠를 띠야만이 활동이 자유롭기 때문에 허리띠를 띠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두 번째 묻고 싶은 게 뭐냐 하면 사도 바울은 왜 그러면 이 진리와 허리띠를 연결시키고 있을까? 다른 것이 아니라 이 허리띠에다가 왜 진리를 연결시키고 있을까라는 이 질문입니다. 먼저 여러분, 이 허리띠의 역할을 보면 허리띠의 역할이 뭡니까? 흉배와 이 원피스와 같은 이 치마를 단단하게 고정하는 역할을 하죠. 몸을 조이는 역할을 합니다. 이 위에 칼을 차요. 여러분, 허리띠는 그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근데 여러분, 이 허리띠를 뭐라고 여러분 비유하고 있습니까? 진리라고 비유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사도 바울이 여기에서 사용하는 진리는 단순한 그런 진리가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과 복음에 기초한 그런 궁극적인 진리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무엇보다도 꼭 붙들어야 하는 것이죠. 이것이 없으면 기본이 안 되고 기초가 안 되고 여러분 영적 전쟁을 치를 수 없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말하는 진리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성경에서 말하는 진리가 무엇이고 반드시 우리 허리에 꽉 붙들어 동여야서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흔들리지 않고 지켜야 되는 진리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첫 번째는 예수님께서 진리가 되어주신다 말씀하시죠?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에 뭐라고 하십니까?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진리십니다. 우리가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예수가 구원자이심을 반드시 우리가 고백해야만이 흔들리지 않는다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이 진리예요. 예수님의 말씀이 진리라는 사실을 조금 더 의심하지 않고 여러분 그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에 어떻습니까? 우리가 조금 더 흔들리지 않는다는, 그것이 바로 허리띠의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뭐가 진리입니까? 십자가 복음이 진리예요. 우리 성도들이 그래서 여러분 이 십자가 복음을 온전히 알고 깨닫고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말하는 진리가 바로 이런 것입니다. 이 진리로 반드시 여러분 우리 허리띠를 동여매야만이 여러분 우리가 이것이 기본이 되어서 영적 싸움에서